예, 전국 학교 비정규직 노동조합 대전지부 조직국장 유석상입니다. 저희 조합원들 중에 급식실 조리원 선생님들이 계시는데요. 그분들이 이번에 아주 좀 치열하게 투쟁을 하고 있고 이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불편함을 겪고 계신데 드릴 말씀이 있어서 이렇게 좀 나왔습니다. 우리 선생님들께서는 <clears throat> 노동조합 자체 조사를 통해서 확인한 바로 최근 삼 개월 안에 병원 진료를 받으신 분들이 몇 명이나 되는가 근골격계 질환으로 확인을 해보니 구십팔 퍼센트 선생님들이 병원 진료를 받으셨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이렇게 보면 트렌치라고 해서 물이 흘러나가는 여기를 매일매일 청소를 해야 됩니다. 근데 이게 적으면 이십 킬로그램, 많으면 한 사십 킬로그램쯤 되는데 산업안전보건법에 의하면 한 사람이 십 킬로그램 이상의 물건을 들 수 없게 되어 있는데 이렇게 매일매일 이십 킬로그램, 사십 킬로그램를 들고 혼자 청소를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바트라 그래서 음식 재료라든가 음식물, 조리된 음식물을 담는 그릇들이 있는데 이렇게 산더미처럼 쌓아놓고 일을 혼자 다 청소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또 저쪽에 가시면 어, 이 열탕 소독이라 그래서요. 뜨거운 물로 소독을 하는데요. 이로 인해서 화상이 일상적으로 발생하게 됩니다. 장화 속에 뜨거운 물이 들어가기도 하고 장갑으로 뜨거운 물이 들어가기도 합니다. 근데 이에 대한 대책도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보면 근골격계 질환은 일반적이고, 근데 더 문제는 뭐냐면 함께 일하시는 분들의 숫자가 적다 보니 일반 공공기관은 오십 명에서 팔십 명에서 한 명을 담당을 하는데요. 우리 급식 선생님들은 한 백오십 명 가까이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학교급식 노동자들 같은 경우에는 산재 백화점이라 그래요. 다 아프세요. 그래서 이에 대한 해결을 요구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이건 당연히 교육청 측의 법적 책임입니다. 함께 일하는 노동자들이 안전하고 건강하게 일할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이것 때문에 투쟁을 하고 있습니다. 많이, 어, 이해도 좀 부탁드리고 양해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